Ladder 하드코어로 만들고 이름은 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요걸로 가자. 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카푸치노 어세시노의 유산을 받아서 요번엔 분바르딜로 크로코딜로로 가겠습니다. 와, 뭐야, 7명이나 오셨어. 가자, 출발. 하렘 1층. 낙구. 응? 잽잽이님 가셨어. 어? 헉! 잽잽이 안돼. 우리의 트랩신이 노멀 캐리를 할 수 있는 딜머신 트랩신이 젠장 안돼. 잽잽이. 아이고 아이고, 삼가 고 캐릭터의 명복을 빕니다. 아이고, 여기서 가셨네. 잽잽이 두 번째다. 잽잽이 두 번째 레벨 15 준비된 잽잽이야. 뭐야, 어떻게 레벨 15 준비했어? 잽잽이가 부활했다. 세컨 잽잽이에요. 잽잽이 안돼. 우리가 똥 얘기하는 사이에 잽잽이 잽잽이 잽잽이. 세 번째 잽잽이도 있어요. 근데 혹시 세 번째 잽잽이는 없겠지? 조심 조심. 아이고, 산책님 죽으셨다. 암살 버튼 눌렀어. 아이고, 비비큐님도 죽으셨다. 산책님 안돼, 돌아와. 8명이었던 우리 4명밖에 남지 않게 되면서 45,000원을 그의 유산으로 남기게 되면서 안돼. 제길슨 45,000원 꿀꺽 야미. 안돼. 아니 씨를. <laughs> 아이고, 산책님 지켜주지 못해 미안해. 왜 낙고 열었지? 아니, 안 열었어. 난 가만히 있었다잉. 오. 안돼! 먹탱먹탱과 월평 파르크! 아니 도대체 액트4에서 전력의 몇 퍼센트를 잃어버리는 겁니까? 세상에! 8명 중에 4명이나 죽으면서 내 전력의 50%를 잃어버렸다. 월평 조직은 이제 망했습니다. 우리 딜러 없는데? 내가 있잖아. 가자. 나 이제 가야 되나고. 마지막 남은 아마존마저 우리에게 등을 돌리면서 나가면서 깨든지 말든지 알바노라면서 가버린다면서 마지막 남은 딜러마저 역사의 뒤안길로 쓸쓸히 흩어집니다. 잘가 제주청년. 뭐야, 아레나 안 갔네? 알바노 아니었어? 우리를 버리지 않았구나! 아, 역시 월평파 의리 있거든요. 안 가거든요. 우리 제주청년. 절대 우리를 쉔크 잡고 간다고? 아, 그래? 파티 내 쫓기 없나? <laughs> 돈 창고 앞에 놔두고 갈게. 아, thank you. 나 돈 좀 받고. 근데 나도 엄청 더디긴 하다. 조심조심.
어? 안돼, 올챙군 어디 갔냐고. 제기랄. 끝나기 8분 전에 미국행 비행기 티켓팅을 급하게 하시면서 올챙이 파더 제발 돌아와. 숨쉬어 숨. 아이고 가지마요. 결국 액형이랑 나랑 또 둘만 남았네. <laughs> 아이고 응원이 시원치 않어. 아니 나는 필드에서 죽을 줄은 몰랐지. 안돼 올챙이 파더. 나한테 왜 거기서 죽냐고 쿠사리를 줘놓고 내가 죽은 액트 4는 가지도 못하시고 액트 2에서 죽으시다니. 이런 세상에. 독사사원 망했어. 왜? 입구에 뱀 개 많아. 그럼 어차피 시간 안 되는데 여기까지만 하자. 6시까지인데 지금 53분인데 그거 뚫고 가가지고 목걸이 구하다가 죽으면 또 괜히 다음에 다시 찾는 게 낫지 않을까? 뿌랭! 도비 is free. 액형은 이제 자유입니다. <laughs> 도비는 공짜예요.